어서오세요. 자, 오늘도 물부 분석인데, K리그 전북 어딨어? 전북아 후반에 골 좀 가자. 오늘 전북만 갔거든요. 단폴로 좀 먹고 싶어가지고. 전반에 기회를 못 살리네. 자, 어쨌든 어제 물부 라방 때 한 거는 좀 많이 틀렸는데, 미네소타 주력 부주력 다 한 폴락 났어요. 비츠 점오나고 미네 연장 낙대고 뭐 그랬는데 좀 아쉬웠고, 이상하게 제가 잘 못 고르나? 전체적인 분석은 별로 안 틀리는데 이상하게 계속, 계속 못 먹네. 한두 번도 아니라. 뭐 그런지 모르겠네. 먹을 때는 저번에 뭐 연타했듯이 하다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걸 걸러야 되나? 감을 못 잡겠네 아직도. 어쨌든 어제도 한 15개 라인에서 왜 이렇게 틀렸냐. 뭐 분석 안 한 것도 표에 들어가 있으니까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 틀렸어요. 15개 중에 <laughs> 15개 중에 4개 틀렸는데 못 먹네. 속상하네, 속상해. 좀 아쉽고, 매번 적중률이 뭐 그저께는 좀 안 좋았던 것 같고, 계속 그래도 좀 잘 맞추는데 이상하게 <laughs> 가는 것만 터지네. 참 알 수가 없는 참 물부입니다 진짜로. 좀 어려워 보이는 거는 귀신같이 들어오고, 좋아 보이는 것들은 뭐 좋아 보이는 것도 사실 최근에 거의 다 맞췄는데 별점 뭐 2개가 이제 물부는 최고인데, 뭐 제가 평균적으로 적당하면 한 7개 정도 드리거든요. 뭐 하나 틀리거나 뭐 이랬는데도 그가 하나가 주력에 쳐들어가 있고 이래가지고 어떤 날은 그거를 축을 잡아가지고 낙되는 날도 있고, 와 좀 마가 꼈나? 뭐 제가 잘 못 고르는 건가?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요즘 물부가 흐름이. 어쨌든 오늘 뭐 경기 수가 한 열 몇 경기 있는데 한번 8경기 뭐 요 정도 해서 한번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 휴스턴 대 메츠인데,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려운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. 어제는 오늘 경기였죠. 오늘은 이제 제가 표현 안 들어가 아니 어제 라방에서 분석은 안 했던 것 같은데 휴스턴 승을 봤었고, 뭐 휴스턴이 생각보다 뭐 쉽게 이겼어요. 시작부터 뭐 게임이 좀 많이 기울면서 뭐 쉽게 이겼었는데, 오늘은 어쨌든 루이스 가르시아 대 카라스코 이렇게 선발이 구성돼 있고, 개인적으로는 선발 대결에 있어서는 뭐 비슷비슷하다고 보여요. 약간 뭐 루이스 가르시아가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만, 어쨌든 이번에 일주일 쉬고 나오기 때문에 약간 좀 흔들릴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, 제 생각에는 어쨌든 두 선발 다 어느 정도 실점은 좀 감안해야 될 것 같다. 뭐 루이스 가르시아 마찬가지고, 뭐 카라스코 역시도 적당한 점수 정도 내주고, 뭐 잘 던지면 콜스까지는 가능해 보이긴 합니다만, 뭐 실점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선발에 있어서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좀 어려운 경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최근에 어쨌든 메츠의 상위 타선이 좀 죽어있는 모습이 있고, 휴스턴이 또 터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뭐 흐름대로 뭐 휴스턴 쪽으로 보는 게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, 주력으로 찍을 만한 경기는 제 생각에 좀 아닌 것 같아요. 선발이 그나마 좀 휴스턴이 좀 나아 보이고 뭐 전체적으로 할 만한 사이즈인 것 같아서 일단은 뭐 휴스턴 사이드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
두 번째 이제 텍사스 대 필라델피아인데, 오늘 이 경기도 오늘 제가 이게 언더가 주력이었었는데 뭐 마지막에 오버가 나올 뻔했어요. 투런을 연달아 두 번 치면서 7점까지 나면서 8.5 기준 오버가 나올 뻔했으나 뭐 역시나 사실 그게 오버가 나왔으면 말이 안 되죠. 뭐 언더가 나왔는데 오늘도 일단은 선발은 그레이 대 휠러, 상당히 이제 또 무게감이 있는 양팀의 선발진이 구성돼 있고, 필라 같은 경우 어쨌든 하퍼의 출전 여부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저 개인적으로도 이게 뭐 아침에 라인업 보고 가면은 모르겠는데 라인업을 결국 확인하지 못하잖아요. 하퍼가 나오느냐 마냐, 이게 약간 하퍼가 뭐 큰 부상도 아니고 그냥 물집 잡혀나 뭐 약간 그런 것 같은데, 최근에 뭐 오늘 있었던 경기도 그렇고, 레미님 어서 오세요. 뭐 하퍼가 없는 필라의 타선은 뭐 별거 없었어요. 호스킨스만 좀 그냥 걸러주니까 뭐 볼볼 주고 막 그냥 7만원 공을 아예 안 줘버리고 뭐 볼넷으로 그냥 계속 넘겨버리니까 필라의 다른 타자들이 특별히 힘을 계속 못 썼다. 그렇기 때문에 마틴 페레즈가 간만은 아니죠. 다시 한번 호투를 또 했었고, 오늘 어쨌든 필라가 무게감 있는 선발에 이제 휠러가 나오고 텍사스도 괜찮죠. 뭐 그레이 정도면 괜찮은 선발이니까 뭐 이런 구성에 있어서 하퍼의 출전 여부가 개인적으로 중요할 것 같은데, 어쨌든 빠질 가능성도 있고 만약에 나온다 하더라도 제 생각엔 텍사스가 뭐 그렇게 불리한 사이즈인 것 같진 않아요. 충분히 하퍼가 만약에 나오면 솔직히 뭐 프렌 찍었을 때는 리스크가 상당해 보이긴 합니다만, 그래도 일단은 텍사스 프렌 쪽이 낫지 않을까. 지난 뭐 그레이가 필라전에는 좀 맞긴 했는데, 근데 이거 하퍼 때문에 사실 분석하기가 좀 뭐하네. 저는 기본적으로 하퍼가 빠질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뭐 프렌 쪽을 봤는데, 뭐 일단은 뭐 큰 부상은 아니어서 뭐 지금 뭐 예상 라인업에 일단 들어가 있잖아요. 저만큼 이제 확실한 사이즈는 아니어서 어쨌든 빠질 가능성까지 고려한다면은 그래도 프렌 쪽으로 찍는 게 나아 보이긴 합니다. 다만 이제 이 경기도 딱히 사실 부주력으로 못 찍을 수 있어 보이는데 주력감은 아니고 크게 막 건들고 싶은 느낌은 아니다. 왜냐면 하퍼의 출전 여부 때문에. 하퍼 안 나오면 그냥 텍사스 프렌 찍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레이가 하퍼 없는 타선에 있어서는 충분히 막아줄 수 있고, 휠러 같은 경우도 호투가 예상되긴 합니다만 일단 타선에서 믿을 수가 없다. 뭐 저득점이 기본적으로 하퍼가 안 나오면 예상되는 사이즈에서 프렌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다만 하퍼가 나온다면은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어 보인다. 보이고, 세 번째 경기로 샌디에이고 대 애리조나.
전부골. 오케이. 오케이, 전부골. 후반 입장골 좋습니다. 아, 전부 이겨줘라. 샌디 대 애리조나로 넘어가서 클레빈저가 올라왔어요. 머스그로브가 이제 코로나에 걸렸고 아마 내일 등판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뭐 땜빵으로다가 이렇게 잠깐 텀을 그거 하기 위해서 클레빈저가 뭐 불펜으로 갔다가 다시 이제 선발 복귀 이렇게 한 것 같고, 어쨌든 애리조나는 붐가너가 이렇게 또 선발에 올라와 있는데, 일단은 클레빈저가 지난 불펜으로 가서 쿠어스에서 일단은 좀 두들겨 맞았고, 오늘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스그로브 이제 하루 더 쉬어야 되기 때문에 클레빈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, 기본적으로 이닝을 많이 먹지 못하고 있어요. 최근에 뭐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샌디 같은 경우 마차도가 예상 라인에 들어가 있네. 마차도가 계속해서 빠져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타선도 크게 믿음직스럽지가 못해요. 프로파도 많이 쳐져 있고, 오늘 그나마 뭐 김하성이 안타 2개 쳐주고 어떻게 연장 가서 이겼습니다만 갈렌이 호투를 했기 때문에 내일도 사실 붐가너 요 정도면은 샌디가 7만은 하거든요. 사실 마차도가 빠져도 7만은 하긴 한데 붐가너가 호투로 해도 전혀 이상한 사이즈는 아니에요. 더군다나 오늘 샌디가 또 연장 승부를 했기 때문에 불펜 소모도 심했고 연투를 뭐 했던 불펜진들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제 생각에는 샌디 정배 쪽을 쉽게 건들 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다. 어제 저는 애리조나 프렌을 봤었거든요. 분석 때는 아마 안 한 것 같고 표에 들어가 있었는데, 오늘도 제 생각에는 애리조나 프렌 쪽이 좀 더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 않나. 어제는 이제 부주력으로 갔었고 오늘은 일단은 애리조나 선발의 무게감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붐가너 솔직히 지금 샌디 타선 별로 안 좋긴 한데 맞아도 할 말은 없어요. 그 정도 느낌이어서 일단은 뭐 샌디 승을 조심하자. 굳이 보면 애리조나 프렌 요 정도 느낌으로 보겠습니다. 전북골 좋고요. 야, 이랜드는 개오반에 언더 봤더니만 애초에 어려운 경기긴 했는데 넘어가고요. 그리고 네 번째 어디냐, 다저스 대 신시내티 대 이제 다저스로 넘어와서 어디 갔노? 일단은 뭐 앤더슨 대 이제 카스틸로. 뭐 솔직히 선발에 있어서는 두 팀 다 괜찮아요. 카스틸로도 볼 자체가 괜찮고, 앤더슨은 뭐 직전전에 화삭한테 이제 자완이다 보니까 뭐 두들겨 맞긴 했습니다만 바로 직전 경기에 반등을 했고, 오늘도 신시가 일단은 타일러 스테판슨이 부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빠따가 크게 믿음직스럽지 못하다. 사실 뭐 신시가 자완은 뭐 적당히 그래도 치고 홈에서는 빠따가 좀 돌아갑니다만, 타일러 스테판슨도 지금 홈에서 잘 쳐주고 있는 선수인데 얘도 빠져있고, 오늘도 크게 득점에 대한 기대치가 높지 않다. 신시가 오늘은 뭐 제가 어제는 다저스 승 언더를 봤는데 뭐 극장 오버가 났죠. 사실 뭐 언더가 나면 오히려 좀 신기한 경기긴 했어요. 다저스가 빠따 워낙 잘 쳤었고 좀 판정에 있어서 이슈도 있었고 뭐 잘 운이 안 따라줬었던 경기인데 결국 마지막에 이제 뭐 터뜨려서 오버를 냈는데, 내일 경기에 있어서는 이제 솔직히 다저스 타선이 일단 배치가 없는 부분도 있고, 카스틸로 상대로 제 생각에 오늘 마을리를 공략했던 것처럼 모토로도 솔직히 그럴만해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득점이 일단은 예상이 되고요. 어쨌든 선발에서 서로 공략하기 다저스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만 뭐 공략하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불펜 싸움으로 가면은 결국에 다 유리한 건 다저스다. 지금 신시 빠따는 전혀 믿음직스럽지 못하고 결국에 그래도 다저스가 뭐 잡을 만한 그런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전북 경기 수원 PK라네. 맞아? 아씨. 일단 넘어가서 토론토 대 삭스, 이건 제가 뺐는데 요 경기는 사실 분석적으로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표현은 아마 패스를 제가 했을 거고 표현은 아직 올리진 않았는데, 지올리토 오기 때문에 토론토가 좌완 상대로 잘 치거든요. 지난번에도 한번 두들겨 팼었고, 그렇기 때문에 뭐 오늘도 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기대감은 있는데, 이 두 팀 오늘 경기하는 거 봤을 때는 너무 어지럽다 솔직히. 화삭도 그렇고 토론토도 그렇고 연장 때 이 두 팀의 했던 짓거리를 보면은 차마 돈을 걸고 뭐 하고 싶지 않아서 일단은 패스를 했습니다. 워싱턴 대 볼티로 넘어와서 볼티모어 대 워싱턴. 자, 일단은 웰스 대 코빈. 기본적으로 선발에 있어서는 웰스가 조금 더 나은 사이즈고, 일단은 뭐 코빈이기 때문에 볼티가 오늘 빠따가 완전히 패대 상대였기 때문에 뭐 죽을 수 있는 사이즈긴 했어요. 그래서 오늘 뭐 워싱턴이 잡았던 사이즈인데, 일단 내일 경기는 코빈이 워싱턴이 선발로 나오기 때문에 볼티가 빠따가 오늘 다시 살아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. 거기에 뭐 웰스 사실 뭐 크게 기대는 안 됩니다만 선발 싸움에서 일단 우위에 있는 거는 분명해 보이고, 아우 PK네 씨. 실축해라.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오늘 내일 있을 경기는 볼티가 충분히 잡을 만한 사이즈인 건 분명하다. 오늘 빠따가 또 기를 모았잖아요. 아무것도 못 치면서 그냥 기를 잔뜩 모았고, 내일 또 코빈이 등판하기 때문에 볼티가 정배긴 합니다만 볼티 쪽으로 보는 게 맞아 보이고, 이길 때 한번 시원하게 이겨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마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넘어가서 보스턴 대 디트로이트. 어제는 제가 디트로이트 프렌을 받고 9회 초에 이제 극장 솔론을 치면서 뭐 프렌까지 해줬던 디트인데, 일단은 뭐 와카 대 스쿠발, 뭐 방어율만 놓고 보면은 상당히 <laughs> 이제 좀 무시무시한 놈들이 올라왔어요. 디트도 이제 스쿠발 한창 잘 던져줬던 놈이지만 이제 최근에 좀 맞았었고, 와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살짝 뽀록인 것 같긴 한데 구위나 뭐 그런 것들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거든요, 와카가. 근데 뭐 던지는 거 보면 어떻게 잘 맞고 있어요. 그러면서 뭐 2.28이라는 놀라운 이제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데, 오늘도 사실 보스턴이 디트 상대로 고전했었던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. 스토리에 이제 3런만 아니었다면은 상당히 좀 끌려갔을 수도 있고, 역시나 불펜 가서 조금 위험했던 그런 구간도 있었고, 스쿠발이 최근 경기에 있어서는 좀 불안한 모습이 있었다고 하나 제 생각에는 선발에 있어서는 오히려 디트 쪽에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. 나아 보이고 보스턴이 불펜 쪽으로 가도 유리할 건 없으니까 오늘도 요 경기는 제가 볼 때 좀 위험해 보입니다. 아마 와카 방어율 보고 사람들이 보스턴 많이 찍을 것 같은데 귀신같이 평균 회귀할 수도 있어 보이고 오늘 좀 쳐맞지 않을까. 디트가 그리고 빠따가 오늘 사실 출루는 디트가 더 많이 했어요. 보스턴이 3런이 있었기 때문에 뭐 그렇다 뭐 점수 더 내고 이긴 건데 뭐 안타 자체는 디트가 더 많이 쳤었고 충분히 선발 싸움에서도 불펜 싸움에서도 해볼만 해 보입니다. 보스턴이 배당이 상당히 낮은데 오늘 디트로이트 프렌 이렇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쨌든 뭐 스쿠발이 어쨌든 보스턴의 빠다 상대로 호투를 해야 되잖아요. 충분히 제가 볼 땐 할 수 있어요. 슬라이더나 뭐 체인지업 뭐 이런 구위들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최근에는 물론 안 좋았는데 최근 한 두 경기 정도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해볼만 하다 라고 보입니다. 두 경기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, 오늘 미네소타 갔다가 박살났는데 주력이 미네소타랑 이제 메츠 언더 갔다가 박살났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소니 그레이 대 맥켄지예요. 맥켄지가 2점대 방어율을 <laughs> 찍고 있는 것 자체가 참 놀라운데, 어쨌든 오늘 있었던 경기는 미네가 좀 자멸을 했어요. 8회 초 그거 딱 한 번만 맞았으면 됐는데 투런을 쳐 맞으면서 결국 연장 승부에 돌입했고, 뭐 연장에서도 어떻게 꾸역꾸역 이기나 싶더니만 상위 타선이 뭐 전혀 뭐 힘쓰지 못하면서 침묵하면서 그냥 여지없이 무너졌는데 뭐 마무리까지 올라왔고 클블이. 어쨌든 사실 오늘도 이게 만약에 맥켄지가 소니 그레이는 제가 볼 때 어느 정도 충분히 컬스 정도 찍어줄 정도로 호투할 것 같고, 만약에 맥켄지가 또 호투를 한다 하면 이거 불펜 싸움으로 가면은 클블이 상당히 비빌 가능성은 충분히 있어 보이는 경기예요. 최근에 어쨌든 사실 볼이 좋았던 건 전 잘 모르겠는데 몰리는 볼도 있었고 오히려 뭐 홀로 안빠따들이 이제 상위 타선들이 그냥 아예 못 쳐주면서 뭐 그랬던 경기들 결코 저는 맥켄지가 잘 던져서 저 방어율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미네가 어쨌든 벅선이 오늘 침묵했었고 지금 맥켄지 정도로는 충분히 담장을 넘겨줄 만한 타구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. 선발에 있어서 미네가 기본적으로 조금 방어율 대비해서 확실히 우위에 있다고 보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점수차를 초반부터 벌리지 않을까. 만약에 못 벌리면 조금 불안한 사이즈가 있긴 한데 어쨌든 오늘은 귀신같이 또 미네소타가 잡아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마지막 경기로 에인절스인데 오타니가 나왔어요. 오늘 8타점 올리고 이제 패배한 오타니가 이제 내일은 또 선발로서 이렇게 등판을 하게 됐는데, 야, 이거는 그래도 캔자가 7만큼 쳤어요. 제가 볼 때는 지난 뭐 두 경기에 있어서 이미 에인절스 더군다나 홈인데 7만큼 쳤고 오타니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공을 쉽게 건들지 못할 거다. 오타니가 쳐맞는 시나리오는 오늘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내일 힘이 빠져가지고 잘 못 던지는 그런 사이즈밖에 없어 보여서 굳이 최근에 에인절스가 뭐 캔자스한테 지금 sweep의 위기에까지 처해 있지만 뭐 선발에 있어서 확실한 우위가 있고 오늘 캐리에 실패했지만 내일은 좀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. 또 어쨌든 그 트라웃이 또 침묵했잖아요. 내일 귀신같이 이제 다시 스텝 복구를 위해서 열심히 또 쳐줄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에인절스 승을 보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똥배잖아요. 그거에 대한 메리트는 좀 없어 보이긴 해요. 최근 에인절스 전혀 믿을 만한 팀이 아닌데 어쨌든 1.37이라는 오타니 나왔다고 지금 뭐 개똥배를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걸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겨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 어쨌든 오늘 12경기 중에 한 8경기 했나? 요 정도 하고 분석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